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seika입니다. 음, 보이즈비 육 권하고 같이 산 물건이 하나 있어요. 사실은 배송비 이천 원이 내기 싫어서 돈을 좀 채우려고 이거 샀어요. 그렇게 말하면 너무 돈 낭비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게 무엇이단가, 여기 보이시나요? 전투요정 유키카제 디브이디입니다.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나름 호평을 받았던 것 같은데 디브이디하고 블루레이가 나오면서 엄청나게 욕을 먹은 것 같아요. 디브이디는 둘째치더라도 블루레이가 화질이 똥이라고 들었어요, 분명. 블루레이, 그래도 블루레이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니어서 블루레이 살까 했는데 디브이디랑 블루레이랑 가격이 한 만 원도 차이가 안 나거든요. 얘가 만 육천 원 정도 하고 디, 블루레이가 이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차피 화질 차이가 없다면은 조금이라도 싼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 디브이디 버전을 샀어요. 네, 만 육천 몇백 원인가 그래요. 사양 잠깐 볼까요? 음, 보이시죠? 아, 제가 정말 싫어하는 사 대 삼. 사 대 삼이야. 음, 자막 한국어, 어, 언어가 이제 한국어 더빙도 있어요. 일본어 버전도 있고. 어, 그리고 이천육 년도 작품이네요. 십오 세 등급. 음, License only use South Korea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하네요. 이게 전투씬이 좀 좋다고 하는데, 음, 저 아직 이 애니메이션 안 봤어요, 솔직히. 왜냐면 모르겠어요. 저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그 오프닝이나 엔딩 아니면은 그 캐릭터 작, 캐릭터를 좀 많이 보는 편이라 그런 게 내 필에 내 나한테 안 꽂히면은 아예 보질 않거든요. 근데 이게 좀 평을 받아서 나름 평가가 좋아서 전투씬하고 여러 가지가 일단 사긴 샀는데, 음, 설정지 칠십오 페이지짜리라고 해요. 캐릭터, 캐릭터 좀 나오지? 이쁜지 안 이쁜지 봐줄게. 솔직히 이 그 전투요정 유키카제는 그 옛날에 뉴타입 사볼 때 나온다 나온다 얘기만 들었지 애니메이션 하나도 안 봤거든요. 아, 이런 작화에서 내가 안 봤구나. <laughs> 음, 그림이 제가 정말 그렇게 좋아하는 그림체는 아니에요. 안 보는 그림체도 아니지만은 제가 주로 보는 그림체는 아니에요. 음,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오 권까지. 세부사항 한번 봅시다. 어, 너무 가까이 있나? 잠시만요. 조금 멀리 냅두고, 오케이. 음, 박스는, 박스가 굉장히 단단하게 돼 있어요. 그 옛날 제가 에반게리온이나 마징가 제트처럼 이렇게 뭐 여기 껴서 하는 그런 박스가 아니고 굉장히 단단한 재질로 돼 있고, 어떻게 보면 뭐 한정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, 어, 퀄리티도 좋아요. 박스는. 이 설정집도 그렇고요. 음.
자, 일 권 봅시다. 어, 근데 디브이디 케이스가 정말 싸구려 케이스를 썼네요. 어, 씨디 프린팅은 이렇게 글자만 있고요. 뒷면을 잠깐 볼게요. 뒷면에는 칠십사 분이라고 돼 있고, 어디 보자. 메타까지 들어있나? 메타까지 들어있는지가 안 나와있네요. 어, 나머지 사양은 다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이 돼 있어요. 음, 이 화. 색깔만 다른 건가? 여긴 검은색, 여기는 초록색. 색깔만 다른 것 같네요, 느낌이. 여기는 파랑색. 여기는 무슨 색이야, 이게? 연한 갈색? 연갈색? 여기는 베이지? 모르겠다. 하여튼 색깔만 다르네요. 여기 보시면은 뭐 동경국제애니메 페어 이천삼 년 오리지널 비디오 부분 최우수 작품상, 이렇게 나름대로 호평을 받긴 했는데 블루레이가 너무 똥처럼 나와서, 이 블루레이가 정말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다섯 장짜리인데 블루레이가 그렇게 저렴하니까 다섯 장에 이만 원대면은 한 장에 거의 오천 원, 육천 원대잖아요. 그래서 사볼까 사볼까 말까 계속 고민만 했는데 이번에 사야지 하고 블루레이 대신 이 디브이디로 샀어요. 어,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설정집도 꽤 두껍게 들어가 있고 박스 퀄리티도 좋고요. 근데 그 아이고, 흔들지마 흔들지마 흔들지마. 아, 미안해 미안해. 이 박스가 여기에 맞춰 나온 게 아니라 조금 틈이 있어서 그냥 흘러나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어, 괜찮아요. 지금 퀄리티 자체는, 어, 정말 좋아요. 요 근래 산 것 중에서는 가장 나은 것 같아요. 그, 음. 그러면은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요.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이렇게 찾아뵙네요. 제가 얼른 열심히 제품들을 구매를 해야 이렇게 리뷰를 찾아뵐 텐데, 요즘에 좀 사정이 안 좋아서 제품 리뷰는 잘 못하고 있어요. 어, 제 게임 리뷰, 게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게임 좀 많이 좀 봐주시고 제품도 가까운 시일 내에 또 한번 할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고, 음, 그때까지 안녕히들 계세요. 끝!